이제 얼마 후면 온몸을 웅크리게 했던 겨울이 가고 봄이 옵니다. 나는 매번 찾아오는 춘곤증이라는 녀석과 전쟁 아닌 전쟁을 치러야 할 것입니다. 유달리 잠이 많은 나는 특히 춘곤증에는 맥을 못 추는 편입니다. 결혼 전 직장 생활을 할 때도 점심을 먹고 나면 온몸이 노곤해지고 두 눈이 사정없이 감기기 일쑤였습니다. 맥없이 두 눈만 껌뻑거리다 풀썩 책상에 엎드려 잠을 자다가 핀잔을 당하기 일쑤였습니다. 물을 더 마셔보고 차가운 얼음찜질을 해봐도 소용이 없었습니다. 그저 계절마다 찾아오는 병이라고 여길 수밖에 없었습니다. 결혼을 하고 둘째를 가져 직장을 그만둔 바로 그 해의 일입니다. 임신 중인데다 점심을 먹고 난 후라 나른한 기운을 이기지 못하고 꼬박꼬박 졸고 있는데 유치원에 갔다 온 아들 녀석이 이런 나를 유심히 쳐다보았습니다.
엄마, 어디 아파?
어, 엄마 아파. 춘곤증이랑 싸우다 엄마가 졌거든. 조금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.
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말하고 잠깐 눈을 붙였던 것 같습니다. 눈을 떠보니 아들 녀석이 내 앞에 앉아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나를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.
엄마, 이제 다 나았어? 내가 엄마 아픈 거 빨리 나으라고 여기, 여기, 여기에 반창고 붙여줬어. 엄마, 아프지 마. 내가 지켜줄게.
아들은 내 손등이며 손가락 하나하나, 심지어는 이마와 양쪽 뺨에까지 더덕더덕 일회용 밴드를 붙여놓았습니다. 조그만 상처에도 일회용 밴드를 붙여주면 덜 아프다는 것을 체험했던 녀석이 엄마를 위해 해준 특별한 상처 치료법이었던 것입니다. 여섯 살 나이다운 엉뚱하면서도 기특한 녀석의 행동에 갑자기 콧등이 시큰해졌습니다.
알았어. 이제부터 아프지 않을게.